안녕하세요.
앉으세요.
네.
스트리밍 그만 돌리시고 무음으로 해놓으세요.
네. 언니, 지금 동영상 찍을 때가 아니에요.
어.
스밍 돌리세요. 지금 이용자 수가 한참 부족해요, 지금. 이러면 일을 못 한다고요. 빨리. 언니 뭐 쓰세요? 멜론 쓰세요? 지니 쓰세요? 벅스 쓰세요? 플로 쓰세요?
아무도 안 써.
아무것도.
유튜브 뮤직 써.
유튜브 뮤직?
어. 거기서 스밍 돌리는 거 의미 있어?
별 의미 없어요.
별 의미 없지.
속상하다.
당신의 최애는? 잠깐만. 잠깐만.
네?
최애밖에 안 남았네? 다 어디 갔어, 사진들이?
네, 이번에 새로 포카를 했잖아요?
아,
한번 리뉴얼 해봤어요.
조금 다른 멤버들이 섭섭하겠다.
너무 약간 너무 많았잖아요. 너무 씹덕 같았잖아요.
맞잖아.
맞긴 한데. <laughs> 맞긴 한데, 그래서 이제 그거를 앞으로 우리 집에 올 사람들한테 광고를 해야 되나 싶은 마음?
확통은?
확통은요, 제가 말할 게 있는데, 이거는 뭐냐면, 확통 남자반 평균이 20점대예요. 그리고 제일 잘 본 반 평균이 44점이에요.
너가 몇 점인데?
그리고 1등이 81점이에요.
몇 점인데?
저가요. 이걸 굳이 굳이 굳이. 잠시만요. 확통 30등.
뭐?
30등.
30등?
네.
등이 뭐야? 반에서야 전교에서야?
아, 전교에서죠.
전교에서?
네, 근데 이제 기하를 보는 애들도 있으니까 192명 중에 30등.
몇 명인데? 30등?
나쁘지 않죠.
나쁘진 않네. 점수가 몇 점인데?
<laughs> 점수는 망했어요. 반타작 정도? 아니, 평균보단 잘 본 거죠. 제일 잘 본 반 평균이 44점이었다니까요.
192명 중에 30등. 15%?
나쁘지 않네.
3등급이 몇 프로까지냐?
몰라요. 3등급 정도 아닐까요?
햇살이 너무 좋다. 심심하다. 어? 맞다. 헉, 저게 뭘까? 뉴욕 치즈케이크 맛 에이스.
우와, 어느새
어느새 마이쭈 쏙 젤리.
뒷광고 하시는 거예요?
<laughs> 뒷광고라니. 구독자가 25명인데.
맛있다.
이 친구가요, 오늘 글쎄 카톡을 뭐라고 보냈냐면 자료화면으로 첨부하겠습니다. <laughs>
우와. 아, 우와.
이렇게 된 일이에요. 그래서 도대체 엠카가 몇 시니?
7시 50분에 끝나거든요? 근데, 그니까요.
끝난다고? 그럼 뒤쯤에 나올 거 아니야?
근데
꺼졌다. 배터리도 없어서 꺼졌다.
오케이, 오케이. 어떻게 하는지 알겠다. 굳이 이거 할 필요 없다. 어머.
내가 너에게. 다른 노래.
View 좋다. 빨리 집에 가고 싶다. 아, 집에 보내주세요. 멋지다.
안녕히 가세요.
조심히 가.
안녕.
지금 날씨 개 좋대. 우와, 착실하게 찍는다.
아야. <laughs> 조용히 해라. 안녕.
왜 인사를
두 번 다시.
아, 우리가 이런 걸 못해. 미안.
아, 진짜 참을 수가 없어요.
우리가 진짜 주작질을 못해. 진짜 목에 간지만 올라가지고.
안녕히 가세요.